스스로 붙잡히신 예수님. 그때에 예수를 행중 한 사람이 손을 받아 자기 칼을 빼고는 대제사장의 종을 내리쳐 그 귀를 잘랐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칼을 칼집에 도로 꽂아라. 칼을 뽑는 사람은 모두 칼로 망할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청하면 당장 12군단보다 더 많은 천사를 보내주실 것을 넌 모르느냐? 그러나 만일 그렇게 하면 성경에 이런 일이 마땅히 일어나야 한다고 말한 것이 이루어지겠느냐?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강도를 잡는 칼과 망덩이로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 앞에 앉아 가르쳤는데 너희가 그때 나를 체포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 일을 모든 예언자들을 예언한 것이다. 그때 예수께서 모두 버리고, 아니 제자들이 모두 예수를 버리고 달아났습니다. 네, 토요일 무슨 날일까요?
Saturday.
Saturday입니다. 대제사장, 제사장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여 제사에 관한 모든 일을 휘재한 가장 높은 제사, 지휘한 가장 높은 제사장.
지휘한.
군단 로마 부대 가장 큰 단위. 체포, 죄를 지은 사람을 잡아 마음대로 행동하지 못하게 하는 것. 버리다. 버리다. 버리다.
버리다. Desert.
Desert. 네, desert 한번 써보겠습니다. Desert. Desert. Desert.
S가 몇 개야?
Desert.
S가 몇 개야? 두 개.
Desert.
Desert.
버리다. Desert. Desert가
오늘은 이런 것도 있네. 이것도 있었어 원래? 아, 토요일날. 야, 너 토요일날 걸 왜 했어?
아, 잠깐.
오늘 금요일이잖아.
오늘 금요일이구나.
와, 어떡해.
잠깐만.
왜 토요일날 거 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
응.
아하.
그냥 했으니까 해라, 그냥. 내일 금요일 거 하지 뭐. 어떡하냐.
오늘은 순서가 바뀌었는데요.
응. 응.
어머님, 좋은 생각 났어요.
뭔데?
뭐냐면, 이거 오늘 찍어서 유튜브에다가 내일 올릴 거야.
응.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야. 하자. 응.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선택하신 길은 어떤 길인가요? 예수님이 묵묵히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 보세요. 출발! 유다의 백신 내려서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선택하신 길은 어떤 길인가요?
채팅 시작 도착!
예수님이 묵묵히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 보세요.
하늘 나라의 영광.
<gasps> 십자가? 네, 묵묵히 걸어가신 길은 무슨 길이라고?
십자가.
이리 와. 혼나야 되겠다.
빨간 건 눌러줘요.
잠깐.
네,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내가 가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읽어주십시오.
본하, 네가 읽어야지. 엄마 못 읽겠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clears throat>
예배 때 집중하여 말씀 듣기, 싸웠던 친구와 화해하기 등 이런 걸 쓰래. 넌 뭐라고 썼어?
예배.
응.
한국교회 사순절 회개기도회.
응.
집중해서 말씀
아, 사순절 회개기도에 집중해서 말씀 듣게 하려고?
네.
좋아. 기도하자 이제.
네.
응.
하나님, 힘들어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힘들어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쟤들이 왜 저렇게 자꾸 싸우냐? 9번 소하고 9번 유.
<laughs>
오늘은 우리가 텐트에서 예나를 찍어봤습니다.
텐트. 네.